안녕하세요. 서울우유 부지를 후분양 한다는 인터넷에 얘기가 있어갖고 저도 한번 살짝 봤는데 정확한 건 아니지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올렸던 영상에 엠디엠 홈페이지에 가서 그 홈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을 본 게 있는데 2020년에 서울우유 공장 부지 공동주택 분양 예정이 있었어요. 그 외에 두 개, 반포 케이티 부지랑 해운대 케이티 부지를 분양하겠다는 예정이 올라와 있었는데 제가 캡처한 거니까 맞을 거예요. 올라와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오늘 2020년 9월 12일에 그 소식을 인터넷에서 보고 다시 엠디엠 홈페이지를 들어갔는데 없어졌어요. 예정 3개 중에 3개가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냥 약간 뭔가 일부러 예정에 돼 있는데 지운 건지도 모르겠고 그럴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뭔가 3개가 다 예정된 게 어그러져서 2020년이 아닐 수도 있어서 없앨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. 그냥 단순히 약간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이 예정 3개를 다 지운 건지, 아니면은 정말 2020년엔 분양을 안 할 거라서 안 되게 되어서 이걸 없앤 건지 약간 의문이 듭니다. 인터넷에는 지금 분양가 때문에 선분양이 아니고 후분양할 수도 있다 얘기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사실 엠디엠이라고 해도 후분양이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저는 선분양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후분양을 해버리면은 당분간은 롯데마트 부지도 분양을 할지 말지 언제 할지 모르겠는데 그거 말고는 또 용인 플랫폼시티 22년 사전 청약하기 전까지는 별다른 청약 물건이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간단히 홈페이지에 이 예정 3개, 특히 그 중에 하나인 서울우유 부지 예정이 2020년 예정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